안녕하십니까, 비트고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레저 메타코인 이어서 한번 봐볼 건데요. 저도 이 코인에 좀 섣불리 투자를 해버려 가지고 차트 지표를 잘못 설정을 한 상태에서 구매를 해버려 가지고 지금 좀 물려 있긴 합니다. 소액으로. 어쨌든 처음부터 분할로 매수를 하려고 지금 소량만 지금 들어갔고 지금 2차, 3차 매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회복이 되었고요. 저와 같이 이 코인 물리신 거 탈출하시려면 문자 꼭 레저라고 제 개인 연락처로 남겨주셔야 저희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같이 탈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전 영상 말씀드렸던 대로 크게 빠지진 않았고 완전 여기가 초바닥권이기 때문에요. 근데 안심할 수 없는 게 지표 같은 거 좀 새롭게 추가를 했는데 저번에 좀 단기적으로 이 쌍바닥을 설명드렸는데 좀 큰 관점으로 쌍바닥을 설명드렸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쌍바닥 완전 바닥 지점이 한 3.0원 정도까지 쭉 빠졌었더라고요. 저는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3. 여기하고 여기를 봤었거든요. 그때 전 영상. 그래서 이쯤이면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봤는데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관점, 완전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한 요 정도까지도 지금 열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바닥권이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물리신 분들이라면 함부로 이 매수하는 거 보다는 좀 더 차트를 관망하시면서 제가 소통방에서 추천드리는 가격에 타점 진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. 다시 차트 1시간 봉으로 와가지고 봐보면은 지금 일단 거래량이 원래 100억대 넘어갔는데 지금 10억대 정도로 바뀐 것 같습니다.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들어서 지금 미동도 거의 없는 상태이죠. 위로도 안 올라가고 지금 밑으로도 안 올라가고 정말 환장할 차트입니다 지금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 차트가 밑으로 내려갈 때마다 제가 알려드린 타점에 좀 추가로 매수를 한다면 나중에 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자, 일단은 위로 이 상태에서 반등해서 조금씩 올라간다면 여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. 3.9원 정도이죠. 여기에서 더 올라간다 싶으면 한 요 정도까지 자, 내렸던 만큼 다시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빨간 선 정도는 돌파가 나와야지 다시 큰 반등으로 시작이 되었고, 큰 상승으로 볼 때는 여기 정도까지도 올라올 수는 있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빨간색 선 돌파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돌파를 해야죠. 아래로 볼 때는 제가 너무 많이 빠지니까 제일 처음에 좀 의구심이 들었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3원 정도 저점을 생각한다면 가능하겠더라고요. 3원 정도까지도 쭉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예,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쭉 내리겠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파악을 해가지고 소통방에 알려드릴 거고요. 3원에 매수한다고 해서 걸어놨다고 해서 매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3점 몇 원에 제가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릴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그렇습니다. 그리고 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파란색 선이랑 빨간색 선까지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파란색 선이 지금 3.7원대로 떨어지고 빨간색 선이 3.6원대로 떨어지네요. 여기를 지지를 해줄지 이탈을 하게 될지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위아래로 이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다가 위로 먼저 가면 좀 상방 관점이 확률이 높아지고요. 아래로 가면 이 하방 관점이 좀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진짜 이 정도 그 설명만 들으셔도 그래도 제 딴에는 도움이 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쨌든 이 코인 정말 1,500원 정도까지 올라갔던 코인이라 다시 한번 힘내시라고 좀 격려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도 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당황스럽고 좀 화가 좀 나긴 하는데 어쨌든 우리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같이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요하신 분들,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제 개인 연락처 010-2562-2689로 레이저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